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봅시다. 자, 일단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삼각형에서 이루어지는 법칙인데 직각삼각형이 아니더라도 이건 가능한 법칙이야. 자, 사인 법칙에서 일단 각 에이비씨가 있겠죠. 그리고 그걸 마주보는 변 A, B, C가 있지. 자, 여기에서 이게 각 A고 각 B고 각 C잖아. 자, 얘네들의 특징이 세트로 이루어지는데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다. 그리고 그것은 외접원의 반지름의 두 배와 같다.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라는 거는 이 세 점 A, B, C를 지나는 원을 그렸을 때 원을 그렸을 때의 그 원의 중심에서의 거리, 요게 반지름 R이라고 했을 때 그걸 이 R이라고 하는 거예요. 외접원의 반지름 R. 자, 직각삼각형이 아닌 에이비씨 삼각형을 가지고 얘기해 볼 수 있는 법칙인데, 사인 법칙, 코사, 일단 사인 법칙은 각 A, 각 B, 각 C, 그리고 그걸 마주보는 변들 A, B, C가 있을 때 그 세 변과 세 각에 대해서 이런 공식을 쓸 수 있다 인 건데, 여기서 나오는 이 R 있죠? R은 세 꼭지점을 지나게 원을 그렸을 때의 외접원, 이게 외접원이거든? 자, 그렸을 때 그 반지름을 R 이라고 하는데 그 R을 여기다가 성립, 넣어주면 성립한다 이런 뜻이지. 자, 이 문제 이건 어떨 때 푸는지 이제 이따 얘기해 볼 거고, 코사인 법칙은 먼저 두 변과 끼인 각을 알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자, 두 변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게 비씨, 이걸 구하는 거고요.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리고 각 A라고 했다는 거는 B랑 이거랑 이거, 그리고 그 각 A. 이렇게 알 때 이 문, 이 각, 각을 가지고 각 하나만 가지고도 변 하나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이지. 자, 이걸 가지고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변도 다 이 형태로 풀 수 있어. 이씨에이 코사인 B, 또 C제곱이면 B제곱 빼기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세 가지로 풀 수 있겠지. 자, 근데 이거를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 코사인 A는 으로 시작하는 코사인은 이 식을 쓸 수 있는데 걔는 변형한 거야, 변형. 얘를 넘겨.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이지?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근데 난 요것만 구하고 싶어. 그래서 이거를 양변 나눈 거야. 나누면 마이너스 이비씨로 가겠지. 근데 공식인데 이왕이면 마이너스가 안 나오도록 하고 싶어서 위아래에 다 풀, 마이너스를 곱해준 거야. 그러고서 이 마이너스로 써져 있는 걸 맨 뒤로 자리를 옮겨주면 이비씨분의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지. 그래서 코사인 A뿐만 아니라 코사인 B는, 자, A는 비씨, B는 이씨에이분의 이렇게 쓸 수 있고, 코사인 C는 이에이비분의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공식은 이렇게 되고요. 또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잘 아는 공식이 하나가 있지. 자, 이 공식은 뭐냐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다. 그런 공식이 피타고라스 공식이야. 그치? 피타고라스 정리. 자, 근데 봐봐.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게 성립을 하는 거지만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예각삼각형이라면 이 B가 요렇게 줄어든 거야. A도 요렇게 줄어들었어. 자, 그러면은 이 각이 요만큼으로 줄어들었다는 거거든? 그럼 C라는 변은 길이가 줄어야겠지? 그래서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보다는 작다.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예각삼각형인 거야. 이건 직각이었고. 자, 근데 반대로 이번에는 B랑 A는 지금 길이가 똑같이 그리는 거야. 각도만 이렇게 늘어났어. 자, 그럼 이거를 맞춰주려면 C가 이렇게 길어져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번에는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보다 더 길어지는 상황이야. 자, 그러니까 이거는 둔각 삼각형이다 라고 볼 수 있겠다. 둔각이라는 거는 직각보다 더 각이 큰 거니까 둔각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 삼각형의 기본 조건이 있다면 이거는 지금 직각, 예각, 둔각으로 나눴을 때 이야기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기본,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기본 조건. 자, 이 세 변 중에서 가장 긴 변이 만약에 A라고 해보자. 그럼 가장 긴 변 A는 B 더하기 C보다는 작아야 돼. 자, 두 개를 더해가지고 얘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왜 그러는 거냐면 가장 긴 변이 B 더하기 C랑 같아버리면, 봐봐. 이게 A야. 근데 이게 B 더하기 C야. 그럼 같으면 어떻게 돼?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얘보다는 더해가지고 길어야 이런 거 만들 수 있겠지. 이런 거. 오케이? 그래서 이 두 개 더한 것이 얘랑 같으면 절대 안 되고 작아서, 작으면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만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두 개 더한 거보다는 더한 것이 더 커야 된다라는 것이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는 기본 조건이라는 거. 이거는 기본으로 알아둬야 되는 조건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을 얘기하는데 어떤 걸 써야지 풀 수 있을지 그거를 찾아야 되거든? 구하라는 게 뭐냐면 얘는 A랑 R을 구하라 했어. 자, 그러면 B는 사고 B는 삼십 도다. 아, 여기 C도 있겠네, 있었네. 백오 도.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뭘 알 수, 알 수가 있냐면 A 각도도 알 수 있겠지. 왜냐면 세 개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음, 백팔십 되려니까 A가 사십오 도겠지. 자, 구하려고 하는 게 A야. 근데 여기 보니까 B랑 B가 세트로 나와 있어. 그리고 A랑 A도 세트로 뭔가 써먹을 수 있게 돼, 되어 있고, 게다가 R을 구하라는 것 자체가 아, 사인 법칙을 써야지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 이 공식을 써야만 되는 거지. 자, 사인 B분의 B는, 자, 사인 B분의 B, 사인 삼십 도 분의 사라는 건데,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고 사기 때문에 팔이네, 팔. 자, 그러면 사인 C분의, 아니, C분의 하면 안 되지. A분의 해야지, 지금. 자, 사인 A는 사십오 도. 그럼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를 저쪽으로 곱해줘야지. 그래서 사 루트 이가 나옵니다.